차박캠핑 극가성비 플루캠프 270도 어닝 출시. 출시 한정 특가 20동 선착순 무료 장착. 어닝 78만원, 어닝룸 98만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븐로드캠핑입니다. 자, 5분이면 뚝딱 설치가 끝나는 270도 차박캠핑 어닝을 출시했습니다. 자, 초간단 설치입니다. 이렇게 벨크로를 풀고 쭉 앞뒤로 펼쳐주기만 하면 설치의 60%는 끝납니다. 추후 양산품부터는 앞뒤에 스트랩이 설치됩니다. 그 스트랩을 잡고 쭉 당겨서 가로바나 타이어 쪽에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로바 쪽에 후크를 걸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추후 양산품부터는 후크와 스트랩이 제공됩니다. 앞뒤로 이렇게 후크를 걸어주시고 그 다음 기본 제공되는 폴대 3개를 뒷면 2개와 앞면 1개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높이를 조절해 주시고요. 스트링을 걸어서 pack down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트렁크 쪽에 이렇게 넓은 쉘터가 생깁니다. 최근 차박 캠핑 시 트렁크를 주 침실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에 출시된 270도 어닝을 이렇게 뒷면으로 펼치면 넓은 전실이 생깁니다. 보다 안전하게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붕 위에 고정되어 있는 폴대를 풀러서 다시 한번 설치를 해주시면 보다 견고하게 설치가 됩니다. 자, 원단 소개하겠습니다. 폴리 옥스포드 210D DTY ripstop 원단입니다. 원단 내부층에 공기층을 넣어 표면감이 면 같은 느낌을 주는 고급 원단입니다.
동일 데니아 대비 두께감이 있으며 군용 원단 등에 많이 사용되는 원단입니다. ripstop 자수 형태 원단으로 내구성을 강화했습니다. 내수압 4000mm 이상, 내부에 4번의 블랙 코팅을 하고 표면에는 테프론 코팅을 했습니다. 여름철 차광 효과에 뛰어납니다. 초기 화재 발생 시 불이 쉽게 꺼지는 방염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초기 발화 이후에는 완전 전소될 수 있으니 주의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저가의 원단과 비교 불가. 플루캠프 270도 어닝. 다년간 어닝과 어닝룸을 제작해온 캠버피아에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닝룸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닝룸은 모두 파트별로 나뉘어 있습니다. 원하는 만큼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군데는 심지와 나머지는 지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체 쪽에 있는 파티션은 추후에는 출입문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자, 뒤쪽 트렁크 쪽입니다. 바깥쪽에서 이렇게 심지를 끼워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차박 캠핑의 최적의 조합, 트렁크를 열고 쓸 수 있는 완벽한 어닝룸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지퍼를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리기 때문에 트렁크를 열고 동계에 사용해도 가능합니다. 하단부를 막아주기 때문에 극동계 사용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침실인 트렁크 문을 이렇게 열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바깥쪽은 대부분 파티션별로 지퍼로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를 보시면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파티션별로도 이렇게 지퍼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어닝룸의 바깥 부분에는 대부분 답답하지 않게 메쉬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산품에는 차량 문을 열 수 있도록 메인 차량 문 쪽에는 대형 문이 제작됩니다. 자, 기본 설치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넓은 어닝룸이 설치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중간 부분에 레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파티션을 설치해서 두 개의 어닝룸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레일에 하나의 파티션을 더 끼워 넣으면 두 개의 어닝룸이 됩니다. 동절기 난방 효과의 극대화입니다. 필요에 따라 한쪽만 어닝룸을 설치하고 한쪽은 전실로 쓰고 일거양득의 어닝룸입니다. 자, 원하는 부분만 어닝룸 설치가 가능한 신개념 270도 어닝룸입니다. 뒤쪽에 트렁크 쪽에 설치한 어닝룸의 모습입니다. 전체가 닫히기 귀찮거나 부담스러울 때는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어닝룸으로 세팅을 해서 캠핑을 즐기시면 됩니다. 고가의 270도 어닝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플루캠프 270도 어닝입니다. TPU 창은 추후 별도 구매 가능합니다. 자, 뒷면 트렁크 쪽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완벽한 트렁크와 도킹된 모습입니다. 트렁크를 열고 침실로 들어가서 차박을 즐기시면 됩니다. 앞쪽은 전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20동 한정 무료 장착 이벤트입니다. 어닝 78만원, 어닝룸 98만원입니다. 예약은 플루캠프 직영점 저희 세븐로드 캠핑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계절 캠핑이 가능한 초간단 차박 캠핑의 시작, 완성체, 비교 불가 극가성비 270도 어닝 종결자 플루캠프 어닝 캠버피아 어닝입니다. 감사합니다.